미쳤다 미쳤다. 드디어 목요일이 됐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목요일날 이거 너무 좋아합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은 시월 이일 목요일 아침이고요. 아침학원 천이십육 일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남포동이고요. 용호동 공용주차장에 지금 차를 밀어넣어 들어왔습니다. 아휴, 어제도 회식날 어우 술을 많이 먹었습니다. 아, 술을 자꾸 이렇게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술을 좀 줄여야 된다는 생각을 하면서 <laughs> 하지만 어제 너무 재밌었죠. 일단 술자리에 재미가 빠지지 않는 이상 계속 계속 건강하게 먹을 수 있도록 몸 체크하면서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하고 뭐 음. 쑥, 쑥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음. 아, 주차하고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오늘부터 이제 연휴를 쭉 맞이하게 되고, 내일은 또 우리 아들을 생일인데 그거에 맞춰서 잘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laughs> 힘차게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일. 나는 그 어떤 것도 아프지 않고 눈을 떴다. 나는 억세게 운이 좋은 사람이다. 이. 나는 내가 행복하고 다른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고 그리고 다음 세대에 영감을 줄 수 있는 그런 멋진 중년이 되는 것이 목표이다. 삼. 나는 어, 내가 행복하기 위해 건강한 몸을 선택했다. 어, 내가 생, 생각하는 건, 건강한 몸이란 몸무게 팔십팔 킬로그램 유지하고 운동, 소식, 절주가 생활화되어 있는 사람이다. 사. 나는 다른 사람들을 경제적으로 도움을 주면서 살아가고 있다. 그 방법은 경제적 자유를 만끽하는 방법인데, 내가 생각하는 경제적 자유는 월 천만 원의 파이프라인을 구축하고 지구공, 자이사른 평, 오층 꼬마 빌딩, 현금 십억에 대출 없는 탄탄한 자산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물고기를 참 드리는 게 아니라 물고기 잡는 방법을 알려주면서 남들에게 도움을 주면서 살아가고 있다. 오. 나는 다음 세대와 원만한 소통을 하기 위해 매일매일 성장하는 삶을 선택했다. 내가 생각하는 성장이란 매일 세 번의 십쪽 독서를 하고 하나의 글을 쓰고 마지막으로 죄송합니다. 술을 많이 먹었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하루의 마무리를 세 줄 일기로 하는 것이다. 세 줄 일기란 첫째 줄은 내가 오늘 잘했던 점, 두 번째 줄은 내가 하루 중에서 아쉬웠던 점, 마지막으로는 내일 내가 해 나가고 싶은 것을 적는 것이다. 이렇게 매일매일 세 줄 일기로 나의 성장을 체크하면서 쌓아나가고 있다. 육. 나의 이런 목표와 디테일한 과정들은 순전히 순수하게 내 의지로 진행을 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를 진행할 때 이게 될까 안 될까 그런 생각은 할 필요조차 없다. 음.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마음, 내 의지다. 무엇이든 내가 하느냐 마느냐에 달려있고 난 하고자 했고 멋지게 해냈다. 칠. 오늘도 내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멋진 하루가 시작되었다. 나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해하고 있는 사람이니 좋은 생각, 긍정적인 태도로 내 주위의 모든 좋은 것들을 내 중심으로 끌어당길 것이다. 난 할 수 있고 내가 이제 연휴 잘 보내시고요. 연휴에도 저는 한 번씩 어, 그 강아지 그걸로 <laughs> 한 번씩 만나뵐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형님들 내일 뵙겠습니다.